따뜻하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어머니, 제가 10년 동안 당신을 미워했습니다.
빈소 앞에 무릎 꿇고 앉아 있는데 낯선 할머니 한 분이 제 손에 낡은 테이프를 하나 쥐어주었습니다.
이걸 들어보세요. 옥분 씨가 당신에게 남긴 겁니다.
그 순간 등줄기가 서늘해졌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고 손이 떨렸습니다.
어머니가 나한테 남긴 게 있다고?
테이프를 재생하자 10년 전 그날이 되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제 이름은 이선희, 올해 58입니다. 딸 하나 키우며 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10년 전 저는 갑자기 도둑이 되었습니다. 남편 회사에서 3천만 원이 사라졌고 모든 화살이 저를 향했습니다.
내가 그랬지?
남편의 차가운 눈빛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아니야, 난 안 했어.
하지만 통장엔 제 명의로 돈이 들어와 있었고 저는 아무것도 증명할 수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마당 한가운데서 소리쳤습니다.
이 집안에 도둑을 들일 줄은 몰랐다. 당장 나가.
그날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고 저는 어린 딸의 손을 잡고 집을 나왔습니다. 딸은 물었습니다.
엄마, 우리 어디가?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갈 곳이 없었으니까요. 그날 밤 고시원 작은 방에서 딸을 재우고 혼자 울었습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그런데 한 달 뒤 더 끔찍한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엄마, 병원에서 전화 왔어요. 나 다시 검사 받아야 된대.
딸의 백혈병이 재발한 겁니다. 수술비 3천만 원. 그 돈은 바로 제가 도둑질했다는 그 금액과 똑같았습니다.
이게 운명의 장난인가?
10년이 흘렀습니다. 딸은 기적적으로 회복했고 저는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습니다. 반찬 가게, 청소 알바, 전단지 돌리기. 못 해본 일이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 지은이만 건강하면 돼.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딸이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엄마, 숨이 안 쉬어져.
구급차에 실려 응급실로 갔고 의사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골수 이식이 필요합니다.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5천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숨막히는 느낌을 받는 그 순간 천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5천만 원, 5천만 원.
그날 밤 통장을 열어봤습니다.
잔액 280만 원.
10년 모아서 겨우 이것뿐이었습니다. 그때 문득 한 가지 생각이 스쳤습니다.
시어머니.
최옥분 씨는 땅을 몇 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땅만 팔면.
하지만 그분은 저를 도둑이라 불렀고 10년 동안 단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지은이를 위해서라면.
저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여보세요.
수화기 너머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요?
어머니, 저 선이에요.
무슨 일이요?
목소리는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지은이가 또 아파서
혹시 도와주실 수?
도와달라고?
냉정하게 시어머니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10년 전에 우리 집안 돈 훔쳐 달아난 사람이 이제 와서 도와달라고.
어머니, 그건 제가 아니었어요. 진짜.
됐어요. 다시는 전화하지 마시오.
뚜뚜뚜. 전화는 끊겼고 저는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딸은 옆방에서 자고 있었고 저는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혼잣말로.
어떡하지? 정말 어떡하지?
그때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어차피 나한텐 잃을 게 없어.
저는 오래된 서랍을 열었습니다. 10년 전 이혼할 때 챙겨온 서류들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남편의 횡령 증거가 될 만한 흔적들이 있었습니다.
이걸로 뭐라도 해보자.
다음 날 새벽 저는 남편 회사 앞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회사 앞에는 고급 외제차 한 대가 서 있었고 그 옆에 남편이 웃고 있었습니다. 옆엔 젊은 여자.
재혼했구나. 10년입니다.
10년 동안 저는 도둑으로 살았고 그 사람은 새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용서할 수 없어.
저는 회사로 들어갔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이준혁 부장님 계신가요?
아, 지금 회의 중인데요.
괜찮습니다. 기다릴게요. 10년을 기다렸는데 1시간쯤이야.
1시간 뒤 남편이 나왔습니다.
선희?
오랜만이에요, 여보.
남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여긴 왜 왔어?
당신이 10년 전에 한 일 기억해요?
뭐 하자는 거야?
간단해요. 5천만 원만 주세요. 그럼 조용히 사라질게요.
5천만 원? 미쳤어?
안 주면 이거 경찰에 제출할 거예요.
저는 봉투를 꺼냈습니다. 10년 전 남편의 계좌 이체 내역, 문자 기록, 녹음 파일. 남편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10년 동안 준비했어요. 천천히.
그날 밤 남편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내일 만나서 얘기하자.
하지만 그 다음 문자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어머니 장례식장으로 와라. 거기서 끝내자.
어머니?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심장마비였다고 합니다.
어머니.
10년 동안 미워했지만 그래도 제겐 한때 어머니였습니다. 장례식장은 조용했습니다. 조문객도 별로 없었고 남편과 그의 새 부인만 앉아 있었습니다.
왔어?
남편의 목소리는 냉정했습니다.
어머니. 언제 돌아가셨어요?
3일 전. 내가 알 필요 있어?
감정이 복받치며
그래도 한때는
한때는 뭐, 우리 집안 돈 훔쳐간 도둑이?
그때 남편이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이거 봐.
그 안엔 유언장이 있었습니다.
본인 최옥분은 전 재산을 아들 이준혁에게 상속한다. 전부요?
그래, 전부. 내가 기대한 거 하나도 없어.
남편이 비웃었습니다.
어머니도 끝까지 널 도둑으로 보셨어. 그러니까 5천만 원 같은 소리 집어치우고 그냥 사라져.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정말 끝인가?
그때 장례식장 문이 열렸습니다. 낯선 할머니 한 분이 들어왔습니다.
선희 씨, 맞으시죠?
네? 누구세요?
저는 박미순입니다. 옥분 씨를 20년 동안 돌봐드렸어요.
할머니가 제 손에 무언가를 쥐어주었습니다. 낡은 카세트 테이프.
이걸
꼭 들어보세요. 옥분 씨가 당신에게 남긴 겁니다.
돌아와 테이프를 재생했습니다. 오래된 카세트 돌아가는 소리가 났고 곧 시어머니 약하고 떨리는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선희야. 이 녹음을 듣고 있다면 나는 이미 세상에 없을 거다. 먼저 미안하다. 10년 동안 너를 도둑이라 불렀던 것.
감정 폭발 전
뭐라고?
그날 돈을 가져간 건 내가 아니었어. 범인은 내 아들 준혁이었다.
저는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남편이 범인이었다고?
테이프 속 눈물 섞인 목소리.
나는 알고 있었어. 그 애가 회사 돈을 빼돌리고 내 명의로 입금한 걸. 하지만 내 아들을 감옥에 보낼 수가 없었어. 그래서 너를 희생시켰다. 내가 집을 나가게 만들었어.
폭발하는 감정으로 저는 주먹으로 바닥을 쳤습니다.
왜 그러셨어요?
하지만 선희야, 내가 널 미워한 건 아니었어. 오히려 난 널 보호하려 했던 거야.
보호?
카세트에서 시어머니 목소리는 계속 흘러나왔다.
선희야, 너도 알다시피 나도 옛날에 남편한테 배신당했어. 내 시아버지는 바람을 피웠고 나는 혼자 아들을 키웠지. 그때 나는 복수를 선택했어. 그 사람을 평생 괴롭혔고 결국 그 사람은 병들어 죽었어.
후회 섞인 목소리로
그런데 말이야. 그 복수가 날 자유롭게 해줬을까? 아니야. 나는 평생 그 증오에 갇혀 살았어. 그래서 난 너만큼은 그렇게 살지 않길 바랐어. 내가 준혁이를 증오하며 살면 너도 나처럼 평생 고통받을 거야. 그래서 널 내쫓은 거야. 너를 그 집에서 그 증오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눈에서 눈물이 쏟아지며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그리고 선희야. 내가 가진 땅 3개를 팔았어. 그 돈은 지은이 수술비로 쓰라고 박미순 씨한테 맡겨뒀어.
뭐라고요?
통장은 미순 씨가 갖고 있을 거야. 7천만 원 있어. 지은이 수술하고도 남을 거야. 미안하다, 선희야. 그리고 고마워. 내 손자 지은이를 잘 키워줘서.
테이프가 끝을 맺으며 지직지직 거리는 소리가 방 안의 정적을 깨뜨렸다. 다음 날 저는 박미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이게
옥분 씨가 남기신 겁니다.
통장을 열자 정말로 7천만 원이 있었습니다. 눈물 흘리며
어머니.
옥분 씨는요, 마지막까지 당신 걱정만 하셨어요. 선희가 날 미워할까봐, 지은이는 건강할까 매일 그 말씀만.
감정이 복받치며 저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를 미워한 게 아니었다는 걸. 오히려 저를 사랑했다는 걸. 며칠 후 지은이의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엄마, 나 이제 괜찮아?
응, 우리 딸 이제 다 나았어.
그날 퇴원하는 길에 장례식장에 들렀습니다. 빈소는 이미 철거됐지만 저는 그 자리에 꽃을 놓았습니다.
어머니, 이제 알았어요. 당신이 저한테 준 건 돈이 아니라 자유였어요.
바람이 불었고 매화꽃 향이 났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이제 저에게 봄은 더 이상 잔인한 계절이 아닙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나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작은 마음의 울림이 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